병력이 굉장히 절벽에 있잖아요. 그래서 군 인력을 확보하는데 우리뿐만이 아니고 이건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그래요. 그런데 요거에 대해서 지금 군이 비상한 각오를 가지고 예를 들면 해군 같은 경우는 전투함 지금 8척에다가 병 없이 간부들만 부사관 이상만 하는 그걸 시범적 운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심각한 문제구나. 그래서 병력이 줄어드는 걸 대비해서 하는 게 첨단 무기로 무장하자. 그러니까 뭐 소수 인원이 작동할 수 있는 이런 것이고, 그 다음에 지금 어느 정도는 우리가 모병제 하자는 사람도 좀 있어요. 그런데 전체적으로 모병은 할 수 없고 일정 부분은 모병이 하고 있는 거예요. 여군 같은 거는 사실 자기 자원하잖아요. 자원해서 하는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특정 비전투 분야는 그런 식으로 여군들도 많이 활용하고 자원하니까 뭐 여군을 강제 징집하는 게 아니고 여군들이 뭐 자원해서 들어왔으니까 그런 분야는 좀 늘려야 되고, 그다음에 첨단 무기 해야 되고, 그다음에 대우를 잘해줘요. 대우 안 해주면 좀 안 싸워요. 지금 우리 MZ 세대들은 잘 먹고 잘 살아온 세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상황을 굉장히 견디지 못하는 경향이 많이 있다고. 근데 그런 거에 대비해서 세계적인 트렌드를 보고 첨단 무기와 그다음에 이제 여군 인력을 좀 증원하고 확대를 하는 거지요. 문호를 개방해가지고 뭐 자원하는 사람들을 좀 많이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지금 국회에서 병력 부족에 대해서 심각한 토의를 안 해요. 그런 걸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. 그런 얘기를 어떤 사람들은 뭐 예비군들을 다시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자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도 공개적으로 토의를 해야 돼. 무조건 무시하면 안 돼. 모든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토론의 장을 마련해주고 국회에서 그렇게 해서 극복을 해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 심각해요. 지금 병력이 없어가지고 비싼 뭐 수천억짜리 배도 잘못하면 묶어놓을 수 있다고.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대비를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